안녕하세요. 음, 요즘 날씨가 많이 좀 더워졌죠? 실내에서도 좀 냄새가 좀 나고 화장실에서도 냄새가 나고 여기저기에서 이제, 이제 슬슬 냄새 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돌아왔죠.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향기로운 향이 가득하라고 이 마크롱 실내용 디퓨저예요. 요거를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전문 조향사가 백여 가지의 명품 향을 직접 테스트를 해서 여섯 가지 향을 준비를 했대요. 그 여섯 가지 중에 저는 네 가지만 준비를 했고요. 이게 이제 가장 어, 인기가 좀 있는 거래요. 인기 있는 네 가지 상품을 좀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음, 청소기, 진공청소기 같은 거 냄새 많이 나죠. 곰팡이 냄새도 나고, 저희 집도 강아지 두 마리 키우잖아요. 강아지 털이랑 그 뭐 오줌, 소변 이런 것도 좀 섞여서 그런가 강아지 변 냄새가, 소변 냄새가 되게 심하게 나요. 청소기에서 강아지 냄새가 난다 그러죠. 그래서 청소기, 진공 청소기에 넣을 수 있는 탈취제 방향제래요. 살균, 탈취, 방향제까지 같이 된대요. 살균도 되고 탈취도 되고. 그래서 요것도 세 가지 향이 있더라고요. 요것도 세 가지 향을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려고요. 여러분들도 냄새나는 곳, 이제 여름이라, 그리고 집에 있는 청소기에서도 냄새 많이 나죠? 한번 끝까지 보시고 저랑 같이 한번 오늘 이 제품 한번 끝까지 리뷰해 볼게요. 제가 준비한 건 네 가지 향이고요. 이게 Serenity Cotton이라는 거고요. Serenity Cotton이라고 어, 깨끗하고 맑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향이에요. 그래서 집안의 향은 물론 온기를 전달해주는 그런 향이고요. 달콤함, 시원함, 무게감이 골고루 있는 예, Serenity. 그리고 얘는 Glass Black Cherry, Glass Black Cherry라고 과일 특유의 새콤달콤한 그런 향이 있고요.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데 좀 도움을 준대요. 얘는 달콤한 향이 좀 강해요. 그리고 얘는 에너어지티, 에너어지티라고 숲속 같은 예, 우드 계열, 그러니까 나무 계열의 향으로 분위기 전환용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향이고요.
얘는 포멜로 자몽인데요. 얘는 감귤의 싱그럽고 청량감을 담은 향이에요. 그래서 얘는 달콤함과 시원함을 좀 강조한 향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네 개 외에 다른 향이 있는데요. 뚜에시라고, 음, 관능적이고 우아한 향으로, 음, 남녀노소 좋아하는 매력적인 향이라고 뚜에시라고 있는데요. 그거는 준비를 안 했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에알, 음, 이에알이라고 포근한 라벤더 향을 담은 향이 있어요. 근데 라벤더 향을 좀 많이 맡아봤잖아요. 달콤하고 시원한 향이 강조된 라벤더 향도, 예, 오늘은 준비를 안 했고요. 이렇게 일단 네 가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향을, 네, 음, 그냥 나요. 향이 진해서 뚜껑을 안 열어도 향이 조금씩 나요. 향수처럼, 음, 그 일반 싼 향수나, 그러니까 저렴한 방향제 이런 거하고 틀려요. 향이 되게 은은해요. 되게 독하지도 않고요. 일반 그냥 시중에 파는 것들은 뿌리는 거나 이런 것들은 냄새가 좀 확 쏘잖아요. 얘는 아주 은은하고 좋으네요. 양도 많고 금액도 저렴해요. 이백 밀리리터인데 구천칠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마크롱 디퓨저는 성분이 검증이 완료된 원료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담은 부자재 보틀, 이것도 안전성 검사를 통과했대요. 그래서 모든 제품이 환경부에서 고시하는 모든 안전 기준을 백 퍼센트 다 통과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내용 디퓨저 이백 밀리리터짜리 외에도 차량용으로 나오는 조그만하게 육십 밀리리터짜리 차량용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작은 칠 밀리리터짜리도 예, 나오고요. 그리고 리필, 이 통에다가 리필해서 쓸 수 있는 이백 밀리리터짜리 리필도 나와요. 그러니까 통은 없이 이 디퓨저 리필 용액, 용액만 들어있는 이백 밀리리터짜리 리필 용액도 따로 나오고요. 그리고 제품은 이 제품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진공청소기에 넣는 방향제, 살균, 탈취까지 되는 이 방향제도요. 음, 요건 블랙 체리, 블랙 체리도 있고요. 얘는 상큼한 레몬, 레몬도 있고, 얘는 자몽, 네, 달콤한 자몽향. 그래서 얘는 사용 방법이요. 뚜껑을 열고 오에서 팔 그램, 오에서 팔 그램, 얘는 팔십 그램이니까요. 팔 그램이니까 십분의 일 정도, 십분의 일 정도만 청소기 집진실에, 집진실에 이걸 넣고 사용한대요. 아니면 그냥 바닥에 뿌려놓고 청소기로 흡입을 해도 된다네요. 그러니까 바닥에 뿌리고 청소기를 이용해서 그 쓰레기 담아져 있는 그 통 집진실 거기다 넣는 것 같아요. 거기다 넣고 사용하면 된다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몽을 좋아해서 장을, 자몽을 먼저 꺼내봤고요. 예, 속에 내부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안전하라고 그 과일 싸져 있는 스티로폴, 예, 그런 것처럼 이렇게 안전하라고 좀 싸져 있는 것 같고요. 예, 모양은 이렇게, 오, 유리예요. 어, 튼튼하게 유리로 되어 있고요. 어, 스티커도 깔끔하네요. 파란색의 흰글씨로 자몽이라 색깔이 너무 이쁘죠. 어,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생겼어요. 약간 사각형, 옆모습 사각형이고 동그랗게, 예, 아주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이쁘게 생겼네요. 그래서 예, 이 스틱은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위에 네, 네, 마개를 따고 얘를 처음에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고요. 한 두 개 정도 넣으시면 좋대요. 두 개 넣고요. 한 이틀 정도 있으면 향이 여기에 배겨서 그때부터는 안 돼요. 어, 지금 뚜껑을 열었는데도 향이 여기까지 올라오네요. 이렇게 두 개 정도 넣으시고 한 하루 이틀 정도 냅두셨다가 향이 너무 진하면 하나를 빼고요. 향이 너무 약하면 그때 하나 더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넣으시고, 어, 이쁘네요. 네, 그래서 포멜로 자몽, 어우, 진짜 상큼한 과일 냄새가, 자몽 냄새가 확 나는 게요. 어, 화장실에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향은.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자몽을 좋아해서 얘는 화장실에다가, 그리고 다른 건 방에다가 한번 놔볼게요. 자, 이제 다른 방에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 네, 화장실이고요. 역시 어, 자몽 향이 화장실에 가득히 퍼지네요. 네, 화장실은 좀 냄새가 심한 것 같아서 세 개를 꽂아놨더니 어, 향이 정말 진하게 올라오네요. 음, 좋아요. 화장실에 딱인 것 같아요. 네, 침실에는 깨끗하고 맑고 상쾌한 이런 따뜻한 느낌이 나는 세레니티 코튼을 갖다 놨습니다. 침실은 편안한 분위기에 대해서요. 달콤함과 시원함, 뭐 무게감 이런 게 골고루 형성되어 있는 세레니티 코튼을 넣었더니 오, 향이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방안 가득 은은하게 퍼져요. 네, 거실에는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제일 처음 느껴지는 향이라 그라스 블랙 체리라고 과일 특유의 새콤달콤한 진한 여운이 잔존하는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그라스 블랙 체리를 설치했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달콤한 향이 확 퍼지니까 좋으네요. 여기는 저희 고삼 아들 방인데요. 방에서 아 이거 남자들, 사춘기 남자들 냄새나죠. 그 냄새가 좀 많이 나서 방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꿉꿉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우드 계열의 향이 나고 분위기 전환에 도움을 주는 향으로 에너지티 일랑일랑을 설치해줬습니다. 아, 찍고 있지?
음,
여기다가 얘를 자몽, 자몽향이야, 자몽. 여기다가 십 그램 정도만, 오 그램, 팔 그램만 넣으면 된대. 근데 이게 팔십 그램이야. 오 그램에서 팔 그램이니까 십분의 일만?
음,
그러니까 여기다 한 컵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 한 컵 정도 이렇게 넣어서, 저리가, 뭉실이 저리가.
음. 뭉치가 비켜.
음, 한 컵 정도 넣어서 이렇게 해서 돌리면
음. 그러면 저기 몇 번 정도 쓰는 거야?
냄새가 안 난다는 거죠.
여덟 번요?
이제 여기 다 차면 버리잖아. 버릴 때 같이 버려지는 거예요.
아니, 저거가 총 하나 사면.
한 열 번, 열두 번 쓸 것 같아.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음, 향이 나. 청소기 돌려도 방향이 되겠다. 이 향이 이렇게 날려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청소하시면 되고요.
음, 저 뒤에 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여기를 열어서 넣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닥에다가
아,
바닥에다가 한 팔 그램 정도, 지금 있으니까 조금만 팔, 팔 그램 정도 이렇게 흘려놓고, 이렇게 해서 얘로 이렇게 빨아들여도 되고, 그리고 어차피 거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빨아들이거나 통을 열어서 집어넣거나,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 요거 다 차면 이제 요거 통 버릴 때, 네, 같이 버리, 그냥 통 버릴 때 안에 있는 가루하고 먼지하고 해서 같이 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쓰는 거야? 음, 아, 쓰레기 다 거의 꽉 찼을 때, 그러면 어쨌든 거기 같이 있으면서 냄새가 안 난다.
네, 네. <clears throat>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이제 휴지 쓰레기가 차여 있으면 얘가 같이 탈취 방향을 해서 냄새가 여기 안에 있는 애가 곰팡이 쓰거나 뭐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버리고, 그 다음에 버리고 다시 이것도 넣고 또 이제 먼지 쌓이고.
음,
예.
음.
오케이.
거기 바닥에 흘려놓고 그냥.